악법도 법이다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소크라테스가 사형 선고를 받고 독배를 들기 전에 한 말로 우리에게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 말은 소크라테스가 한 말이 아니라고 합니다. 이 문장이 독재 정치를 옹호하거나 식민 통치를 정당화하기 위해 사용되었다는 사실을 안다면 소크라테스가 통탄할 일이겠지요. 다행히 우리나라 교과서에도 실려 있었던 이 말이 2002년에 없어졌다고 합니다. 오늘은 소크라테스의 마지막 순간을 회상하며 철학하는 시간을 가져보려 합니다. 소크라테스가 정말로 마지막에 남겼던 말이 무엇이었는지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소크라테스는 국가의 종교를 부정하여 청년들의 영혼을 타락시키고 젊은이들에게 그릇된 사상을 공유했다는 죄명으로 이른 나이에 사형을 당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당시의 권력자와 지식인들로부터 중상모략을 당한 것이기도 합니다. 그들의 눈에 소크라테스는 눈엣가시처럼 여겨졌기 때문입니다. 그의 위대함을 시기 질투했던 이들의 담합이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실제로 그의 작은 키와 벗겨진 머리, 외모를 비하하는 인신공격도 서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소크라테스에게 철학을 그만두겠다고만 말한다면 사형을 면해주겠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소크라테스는 그들에게 굴복하지 않고 권력의 희생양이 되는 쪽을 선택했습니다. 그가 목숨을 구걸하지 않았던 것은 소크라테스를 죽음으로 내몰았던 이들을 더 초라하게 만들었습니다. 소크라테스의 마지막 일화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소크라테스를 사형으로 몰아넣은 이들 중 한 명인 아니토스가 말했습니다. 소크라테스여, 나도 그대가 죽는 걸 바라지 않네. 그러니 당신이 철학을 그만두겠다고 말하면 그러면 당신을 무죄라 하겠네. 그러자 소크라테스는 법정에 서 있는 자신을 바라보는 수많은 아테네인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테네인이여, 나는 그대들을 사랑합니다. 그러나 나는 그대들에게 복종하지 않습니다. 나는 오직 신에게 복종합니다. 나는 내 목숨이 붙어 있는 한 진리를 사랑할 것이며 여러분에게 충언하는 일을 그만두지 않을 것입니다. 아침이면 일어나 광장에 나가서 젊은이들과 이야기하는 오랫동안 내가 해오던 일을 버리지 않을 것입니다. 그대들은 위대하고 지혜롭고 씩씩한 아테네의 시민입니다. 우리의 선조들은 그렇게 나라를 세웠고 일구었으며 그런 자랑스러운 나라를 우리에게 물려주었습니다.
지금 여러분의 정신 상태는 어떻습니까? 장사꾼처럼 온통 돈벌이에만 눈이 멀어 있지 않습니까? 참된 명예에 대해서, 진리에 대해서, 그리고 고매한 영혼에 대해서 아무런 신경도 쓰지 않는다면 이것이야말로 부끄러운 일 아닙니까? 여러분은 덩치가 크고 혈통이 좋은 말입니다. 그러나 덩치만 크고 굼뜬 말입니다. 이런 말에게는 착 달라붙어 괴롭히는 등애가 필요합니다. 나 소크라테스는 여러분의 등애인 것입니다. 죽음을 두려워한 나머지 불의에 굴복하는 일은 결코 없을 것이며 불의에 굴복하기보다는 차라리 기꺼이 이 자리에서 죽음을 택할 것입니다. 소크라테스는 아테네인들의 사상을 비난하고 잘못된 것을 채찍질했습니다. 마지막까지 뜻을 굽히지 않고 소신 있게 말했습니다. 자신을 죽이는 일은 당신들을 해치는 일이 될 것이라고도 말했습니다. 황당한 죄목으로 재판장에 선 소크라테스는 1차 재판 500명의 배심원 투표에서 280대 220이라는 결과로 유죄가 확정됐습니다. 2차 재판도 360대 140으로 사형이 확정됐습니다. 음흉한 삶은 아무런 가치가 없다며 목 놓아 외쳤던 소크라테스의 목소리는 지금의 우리에게도 큰 울림으로 다가올 것입니다. 사형을 눈앞에 두고 이렇게 용기를 낼 수 있는 사람이 과연 얼마나 있을까요? 소크라테스의 친구 크리톤은 그냥 지켜볼 수 없었습니다. 사형 대기실에 있는 소크라테스에게 탈옥을 권유했습니다. 반성하는 척하고 벌금 몇 푼을 내고 말면 될 일이기도 했습니다. 그러자 소크라테스가 말했습니다. 친구여, 나는 언제나 나의 이성적 사유에 입각하여 가장 올바른 것으로 판단되는 원칙만을 따르며 살았네. 이 원칙을 준수하는 것의 결과가 사형 선고일지라도 나는 나의 원칙을 포기할 수 없다네. 아이들에게 겁을 주어 설득하듯 투옥과 재산 몰수, 죽음으로 나에게 압력을 가하더라도 나는 나의 길을 갈 것이야. 사람들의 평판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올바른 사유가 중요한 것이고 어영부영 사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훌륭하게 아름답게 올바르게 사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네. 친구여, 나는 철학하는 자유를 포기하노니 죽음을 달라는 것이 내 이성의 명령이네. 이제 와서 법정의 판결을 거부하고 다른 나라로 도망가는 것은 가장 미천한 노예나 하는 짓 아니겠는가.
독배를 마신 소크라테스는 이처럼 말하며 조용히 눈을 감았습니다. 이승을 떠나면서 그가 크리톤에게 남긴 마지막 말은 아스클레피오스에게 닭 한 마리를 빚졌네. 자네가 갚아줄 수 있겠나? 갚아주면 고맙겠네였다고 합니다. 죽음 앞에서 그렇게 의연할 수 있는 것은 소크라테스가 가졌던 철학의 힘이 아닐까 합니다. 그가 가졌던 진리와 신념이 목숨보다도 중요했다는 사실은 소크라테스의 죽음으로 증명되었습니다. 나는 이제 이 세상을 떠나야 할 때가 왔고 우리는 서로 각자의 길을 가게 될 것이다. 나는 죽게 될 것이고 당신은 살게 될 것이다. 어떤 것이 더 좋은 것일까? 오직 신만이 알 것이다. 소크라테스는 강직하고 올곧은 인생을 살다간 위대한 철학자입니다. 오늘날에도 이렇게 회자되는 것은 아마도 우리의 인생을 조금이나마 풍요롭게 하는데 도움이 되기 때문이겠지요. 오늘은 소크라테스의 명언을 준비했습니다. 그의 철학을 음미하며 내 것으로 만드시길 바랍니다. 가장 나쁜 사람이 누구인가? 그대로 하여금 줏대 없이 이리저리 흔들리도록 꼬드기는 사람이다. 모든 말과 행동을 칭찬하는 사람보다 친절하게 단점을 말해주는 친구를 가까이 두어라. 인간은 벗과 함께 적도 있어야 한다. 벗은 나에게 충고를 해주고 적은 나에게 경계심을 길러줄 것이기 때문이다. 비록 내 집이 작더라도 진정한 친구로 채울 수만 있다면 나는 만족하겠노라. 친구는 충고를, 적은 경고를 준다. 우정은 느리게 시작하고 항상 유지해라. 세상을 외면하고 있을 때 그 벽을 뚫고 오는 사람들한테 마음을 써라. 자기 부모를 섬길 줄 모르는 사람과는 벗하지 말라. 왜냐하면 그는 인간의 첫걸음을 벗어났기 때문이다. 부자가 재산을 자랑하더라도 그 부를 어떻게 쓰는지를 알기 전에는 칭찬하지 마라. 인간 사회는 안정된 것이 하나도 없음을 기억하라. 그렇기에 번영할 때 너무 의기양양해 하지 말고 역경 속에서 너무 의기소침해 하지 마라. 가장 적은 것으로도 만족할 수 있는 사람이 바로 가장 부유한 사람이다. 세상을 움직이려면 먼저 자기 자신을 움직여야 한다. 반성하지 않는 삶은 살 가치가 없다. 우리가 존중해야 하는 것은 단순한 삶이 아니라 올바른 삶이다. 인생은 사는 것이 중요한 문제가 아니라 바르게 사는 것이 중요하다.
더 나은 삶을 계속해서 찾는 것이 바로 최고의 삶을 사는 것이다. 바르고 아름답게 정의롭게 사는 것은 결국 모두 똑같은 것이다. 현재 가진 것에 대해 만족하지 못하는 사람은 그가 가지고 싶어 하는 것을 더 가지게 되더라도 만족하지 못할 것이다. 당신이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친절하라. 왜냐하면 당신이 만나는 모든 사람들은 다 각자의 힘든 싸움을 하고 있기 때문이다. 너 자신을 알라. 자신의 무지를 아는 것이 무지를 벗어나는 길이다. 지혜는 호기심에서 비롯된다. 유일한 선은 아는 것이고 유일한 악은 무지한 것이다. 나를 화나게 하는 행동들을 타인에게 행하지 말라. 논쟁이 끝나면 패자는 비방이라는 도구를 사용한다. 패자는 중상모략을 하기 마련이다. 살기 위해 먹어라. 먹기 위해 살아서는 안 된다. 타인의 이야기를 들어라. 타인의 이야기를 듣는 것만으로도 자신을 개선할 수 있다. 악인은 먹고 마시기 위해서 살고 선인은 살기 위해 먹고 마신다. 돼지가 되어 즐거워하기보다는 사람이 되어 슬퍼하리라. 배부른 돼지보다 고뇌하는 인간이 되어라. 죽음은 인간이 가지고 있는 최고의 축복이다. 반드시 결혼하라. 좋은 아내를 만나면 행복할 것이고 악처를 얻으면 철학자가 될 것이기 때문이다. 결혼은 해도 후회하고 하지 않아도 후회한다. 성실함으로 이겨낼 수 없는 곤란은 거의 없다. 악행을 하는 자는 타인에게는 물론이고 스스로에게는 더 큰 상처를 입힌다. 행복의 비결은 더 많은 것을 얻는 것이 아니라 더 적은 것을 즐기는 것이다. 잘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똑바로 사는 것이다. 그래도 건강하게 산다. 나는 다른 이들에게 어떤 것도 가르치지 않았다. 내가 한 것은 단지 그들 스스로 생각할 수 있도록 도와준 것뿐이다. 훌륭한 사람은 아이디어에 대해서 논하고 평범한 사람은 발생한 일에 대해 논하고 어리석은 사람은 사람에 대해서 논한다. 극도로 무지한 사람들이나 극도로 똑똑한 사람들만이 변화에 저항할 수 있다. 가장 쉬우면서도 고귀한 길은 다른 이를 짓밟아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발전시켜 올라가는 것이다. 인간은 두 가지 부류로 나뉜다. 한 부류는 자신들이 어리석다고 생각하는 현명한 사람들이고 다른 한 부류는 자신들이 현명하다고 생각하는 어리석은 사람들이다. 어둠을 두려워하는 아이는 쉽게 용서할 수 있다. 하지만 빛을 두려워하는 어른만큼 죄악은 없다.
넘어지는 것은 실패가 아니다. 진정한 실패란 넘어진 상태에서 그대로 머물러 있는 것을 말하는 것이다. 변화하려면 과거의 것과 싸우는데 당신의 에너지를 소비하지 마라. 그 대신에 그 에너지를 새로운 것을 만드는 데 쏟아라. 훌륭한 사람은 모든 것과 모든 사람들로부터 배운다. 그리고 평범한 사람은 자신들의 경험으로부터 배운다. 그리고 어리석은 사람들은 자신들이 모든 정답을 알고 있다고 생각한다. 난 가장 적은 욕심을 가졌으므로 신에 가장 가까운 존재이다. 가질 수 있는 보물 중 좋은 평판을 최고의 보물로 생각하라. 좋은 평판을 쌓는 방법은 당신이 보여주고 싶은 모습을 갖추기 위해 노력하는 것이다. 그 사람보다는 내가 더 지혜롭다. 왜냐하면 그 사람은 모르면서도 무엇인가 아는 것처럼 생각하고 있지만 그와 반대로 나는 아무것도 모르기 때문에 모른다고 생각하고 있다. 그래서 나는 모른다는 사실을 안다는 점에서 그 사람보다 더 지혜롭다고 말할 수 있다. 알고 있다는 것은 모른다는 것을 안다는 것이다. 바로 이것이 진정한 지혜다. 무엇이 옳은지 아는 사람은 옳은 일을 하게 되어 있다. 한 가지 일에 착수하면 결코 중간에 그만두지 말고 완성할 때까지 힘들여 최선을 다하도록 하라. 지도자는 물과 같이 겉으로는 온화하되 안으로는 굳세야 한다. 내 마음은 관상가가 하는 말과 같이 실로 흉악함에 가득 차 있다. 다만 그것을 잘 통제하여 행동으로 나타나지 않게 할 뿐이다. 내가 보이고 싶은 대로 행동하라. 명예롭게 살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남들에게 보이고 싶은 자신의 그 모습대로 실제로 행동하며 살아가는 것이다. 자연은 우리에게 두 개의 귀와 두 개의 눈을 주었지만 혀는 오직 하나만을 허락하였다. 이는 분명 말하기보다는 듣고 보기를 더 많이 하라는 하늘의 뜻이다. 교육은 지식을 가득 채우는 것이 아니라 희망의 불꽃을 붙이는 것이다. 모든 일에는 양면성이 존재한다. 부귀함보다 지식을 쫓아라. 부는 일시적이고 지식은 영원하다. 변화의 비밀은 새 것을 쌓는 것에 있다. 과거를 바꾸려 하지 마라. 많은 사람들이 무엇보다 쾌락을 구하지만 그 쾌락을 충분히 얻지 못하고 있다.
행복의 비밀은 무엇을 추구하는 게 아니라 만족하며 사는 법을 배우는 데 있다. 자기 자신 이외의 것에서 행복을 발견하려고 하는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이다. 만족은 천연의 재산이다. 인간의 가장 우월한 점은 의심하는 능력이다. 질문을 이해하는 것은 정답의 반을 찾은 것이다. 인생은 질문 덩어리이고 멍청이는 해답 덩어리이다. 나를 위해서 다른 사람이 쓴 책을 보아라. 남이 힘들게 얻은 것을 나는 쉽게 얻는 방법이다. 내 자식들이 해주기 바라는 것과 똑같이 내 부모에게 행하라. 삼중의 부정을 범하지 말아라. 첫째, 자기의 삶을 부여한 자에게 감사하지 않는 것이요. 둘째, 자기를 양육한 자에게 감사하지 않는 것이요. 셋째, 감사하기로 약속해놓고 감사하지 않는 것이다. 물에 빠졌을 때 숨 쉴 수 있는 공기를 원하듯이 지식을 원한다면 아마도 그것을 얻을 수 있을 것이다. 죽음을 면하기란 그다지 어려운 일이 아니다. 오히려 비굴함을 면하기가 훨씬 더 어렵다. 그것은 죽음보다 더 빨리 달리기 때문이다. 죽음이란 영원한 잠을 자는 것과 같다. 죽음이란 육체로부터의 해방이다. 삶에서 멀리 가면 갈수록 그만큼 진리에 가까이 가는 것이다. 어려서 겸손해져라. 젊어서 온화해져라. 장년에 공정해져라. 늙어서는 신중해져라. 소크라테스는 세계 4대 성인으로도 불려지고 있습니다. 그가 살아온 삶과 철학을 배우며 인생의 지혜를 쌓는 시간이 되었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인생의 품격이었습니다. 하루하루 당신의 품격이 더 빛나길 바랍니다.